시작했고요. 이번에는 보너스 팀 무조건 이겨야죠. 다 이겨야 돼요, 보너스 팀은. 왜냐면 이번 경기 또 역배에다가 점수 자체가 이겨야 되는 경기들입니다. 네, 또 7곽이네요. 저 지금 오늘은 좀 약속이 있어서 좀 빨리 경기가 끝나기를 바랬는데, 아, 역시 쉽지가 않네요. 역시나 또 경기들이 또 풀세트까지 가는, 근데 시간은 좀 되게 빨리 갔어요, 오늘. 그나마. 그래도 오늘도 에이스 결정전은 안 나오네요. 왜냐면 포인트 자체가 동률이 안 나오네요, 오늘 같은 경우에. 오늘도 어찌됐든, 이 경기를 만약에 이기면 보너스 팀이 16대 12. 아니죠. 15대 12. 15대 12에 어차피 동률이 절대 나올 수 없는 시스템이네요, 오늘은. 자, 이번 경기를 어떻게 할지. 수고하셨습니다, 현땅님. 자, 일단 양 선수 어떤 빌드를 쓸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야하다고 제가 뭔 소리를 했어요. 약속이 있다고 했었지. 이 사람들이 정말로 진짜 고마세리마, 어? 자, 일단 1시 위치에 있는 뽀롱 선수고요. 7시에 위치에 있는 CoCo 선수입니다. 아니요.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슬프네요, 진짜. 화나게 하지 마세요, 진짜. 자, 그러면서 일단 CoCo 선수, 이 선수도 잘하는 선수거든요. 일단 barrack 더블 해주고 있는 뽀롱 선수. 왜냐면 이쪽은 입구가 막히죠. 여기 7시는 안 막히는데 1시는 여기는 막히는 걸로 알아요. 그러면서 가스러시까지. 이거 짜증나죠, CoCo 선수. 뭐야, 뭐하는 짓이야, 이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앞마당 쪽에 바로 가스통 지어, 왜냐면 어차피 앞마당 쪽 이거 가스 이거 완성이 됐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일단 안삼을 해주는 CoCo 선수고요. 굳이 여기다 안 지어도 된다는 의미예요. 어차피 저글링 나오면 이거 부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기분이 나쁘다 이거죠, CoCo 선수 입장에서는. 가스도 안 부숩니다. 취소하죠, 뽀롱 선수. 그렇죠. 아, 가스도 안 만들어? 안 때려? 에이, 그냥 취소하자. 내 거 올리자 하고 취소하고 MB 올려주는 모습.
일단 뽀롱 선수가 이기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7세트까지 갈 수가 있는데, 과연 CoCo 선수가 여기서 끝내게 된다면 또 역배 터지거든요. 과연 또 역배를 터뜨릴 수가 있지. 오늘 몰라요. 진짜 오전호 팀 밀릴 수도 있습니다. 이 꽉막이 안, 완전 완막은 안 되는가 보네요. 이게 원래 여기 받고 여기 받고 여기 막으면 막히지 않나요, 여러분들? 여기 받고 여기 받고 여기 막으면 원래 막히지 않나요? 이게 barrack이 이쪽 뒤에 당겨져 있어서 안 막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한쪽 라인이면 이거 뚫기 힘들죠. 저글링으로 이거 뚫기가 힘들고, 일단 CoCo 선수 lair 올라가면서 본진에 extract 하나 더 올려주고 있습니다. 일단 안삼이기 때문에 이건 또 뮤타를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긴 한데, 뮤타를 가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9뮤탈이 한 번에 뜰 수가 있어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원성크는 미리 지어뒀고요. 그래서 MBU의 아카데미까지 올려주는 뽀롱 선수. 일단 아직까지 뭐 1호탈 특이사항은 없어요. 일단 SCV는 정찰을 못하죠. 그렇죠. 못했고요. 그러면서 2barrack까지 올려주고 있는 뽀롱 선수입니다. 이러면 3barrack까지 올라가겠죠. 3barrack까지는. 이게 딱 두 가지로 나뉘어요. 3barrack 하면서 팩토리로 올라가는 선수, 팩토리 올리면서 테크 타는 선수가 있는 반면에 5barrack까지 늘리는 선수가 있어요. 5barrack, 6barrack까지 늘리는 선수가 있는데 그거는 본인 취향입니다. 다 더 자신 있는 거 써요. 자, 4barrack까지. 이거 아마 좀 있으면 barrack 하나 더 지을 가능성 높아요. 그럼 5barrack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spire 확인했고요. 뽀롱 선수 4barrack까지만 가나요? 보통 5barrack까지는 가거든요. 일단 4barrack까지 올려주고 있는 뽀롱 선수고, 그렇죠. 5barrack까지 올려주는 모습. 왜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이 barrack이 4barrack까지 올라가게 되면 보통 일반적으로 5barrack까지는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자, 챔버도 올라가고 있고요. 자, 9뮤탈은 확실히 동시에 뜨는 빌드예요, 이 빌드가 여러분들. 내가 이제 빠른 뮤탈은 아니더라도 내가 좀 9뮤탈을 한 번에 뽑아서 하고 싶다 그러면 안산 빌드를 쓰시면 됩니다. 그럼 9뮤탈 한꺼번에 뜨거든요. 여기 이제 뜨겠죠. 이거 찍히면 9뮤탈, 딱 9뮤탈이에요. 그러면 아무래도 SCV를 치기가 용이해요. 근데 원래 2에 6barrack까지, 5barrack이죠. 5barrack이죠. 이제 5barrack인데, 왜냐면 5뮤탈 그 2N lair build가 왜 좋냐면 뮤탈이 빠르게 뜨면서 5, 6뮤탈이면 이제 SCV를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뮤탈을 좀 빨리 뽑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상대가 나와 있는 병력도 많이 없고, 좀 흔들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새 안삼을 좀 많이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two and lair를 많이 해요. 자, 그러면서 근데 CoCo 선수가 이걸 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뮤탈이 일단 많아요. 9뮤탈. 그래서 10뮤탈, 11뮤탈. 이 빌드의 장점이 또 뮤탈이 빠르게 11뮤까지 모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뮤탈 컨트롤 좋고요. CoCo 선수. 일단 01업 됐고요. 일단 뮤탈 한 기가 죽었어요. 그래서 이쪽 멀티 해주고 있는 CoCo 선수. 일단 이거 챔버 올리는 거 이거 미친 저그죠? 일단 1.4 잘해주고 있는 뽀롱 선수 이거 한번 나가나요? 나가도 일단 sunken이 3기가 있어서 쉽지는 이거 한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지금 1.4 잘해주고 있어요, 뽀롱 선수. 이거 뒤에 걸 끊어야죠, CoCo 선수. 아, 근데 메딕 2기 있는 거는 좀 아쉽긴 한데 저거 어그로 끌어주고 그냥 갑니다, 뽀롱 선수. 삼성컨 있는 거 봤고요. 이거 놓쳤나요? 잠깐만요. CoCo 선수 빠르게 돌아야죠. 그냥 들어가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뮤탈 안 오나요? 일단 메딕 먼저 넣어주면서 와, 이거 들어가는 척하고 뒤에 뮤탈 잡아줬어. 아, 이거 힘들죠. 뚫리나요? 뚫리나요? 뒤에 병력 오면 뚫릴 것 같은데? 안 뚫리나요? 안 뚫리나요? 막나요? 막나요? 아, 사성큰 힘으로 일단 막아냅니다. 야, 이걸 막네요. 그리고 병력 어그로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CoCo 선수. 왜냐면 병력이 좀 어그로 안 끌어줬으면 이거 사성큰 완성 안 되면서 이거 상성큰은 좀 불안한데 저글링 좀 뽑아주면서 일단 막아줍니다, CoCo 선수. 자, 그러면서 starport 한 개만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뽀롱 선수가 좀 살짝 급한 감이 있는데 조금만 천천히, 차라리 여기 갔으면 이거 멀티 무조건 부셨거든요. 그 차라리 여기를 가는 것보다는 이쪽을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마 저거 멀티 발견됐을 때 아, 저기 갈 거리란 좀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아까 그 병력들이 여기 올라갔으면 이거 무조건 터뜨리는 거였거든요. 또 그러면서 하이브 완성됐어요. Defiler Mound 아니고 울트라 캐논이죠. 그렇죠. 자, 업그레이드는 일단 방위력 돼 있고요. 테란은 이제 방위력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거 나중에 울트라가 방4업만 돼도 진짜 질기해서 안 죽거든요. 과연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CoCo 선수도 가스가 많지는 않아요. 여기 3가스가 확보돼야 되거든요.
일단 그리고 6배럭까지 올려주는 모습이고, 그러면서 일단 여기다 creep colony를 건설을 하네요. 일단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코코 선수 입장에서는. 일단 맘에는 진짜 많아요. 왜냐면 이 5배럭의 특징이 뭐냐면 초반 물량, 맘의 물량이 기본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만약 여기 왔을 때 럴커가 없으면 이거 이번에는 진짜 뚫릴 수 있어요. 이거 많거든요. 지금 두 부대 넘어요. 이거 만약에 여기까지 무난하게 도착하면 이거 뚫리고 GG 나옵니다. 진짜. 이게 울트라 뜨기 전 타이밍이고 업그레이드 되기 전 타이밍이거든요. 일단 뮤탈이 놓친 것 같고요. 놓쳤고요. 잠깐만, 이거 그냥 전진하면 진짜 난리 나오거든요. sunken 없나요? 일단 방일업. 아니, 말이 너무 많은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뛰어요. 달립니다. 달리죠. 와, 이거 뚫리겠는데요. 뚫리겠는데요. 말이 너무 많거든요. 공방 1업 아, 이거 뚫려요. 왜냐면 여기가 너무 무난하게 왔거든요. 이거 못 막죠. 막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럴커도 없고 방어 때 울트라도 없기 때문에. 그렇죠. 지진하면서 7세트로 갑니다.